안녕하십니까. 파생왕 송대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현재 시간 오전 열한 시 삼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밤새 별일 없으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 시장 같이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우선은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제 나왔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실적을 볼 게 없습니다. 네, 실적은 그냥 잘 나오기 때문에 지금 당장 딥시크가 있고 뭐 이런 이슈들이 있었지만 그게 엔비디아로 직결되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당장의 여파는 없어요. 그리고 대항마가 없습니다. 매출액이 <laughs> 와이오와이가 칠십팔 퍼센트대, 매출액이 삼백구십삼억 달러, 소수점 빼겠습니다. 사실 이 정도 순이익이면 시장 예상치를 이미 뛰어넘은 수준인데다가 순항을 하고 있다. 거기에 이젠 가장 이젠 빅테크 기업들의 약점이라고 하면, 약점이라고 하면 후속 재료가 없을 때가 약점이 되거든요. 거기에 이젠 블랙웰 칩, 우리 삼성전자가 그 칩에 납품하려고 이젠 굉장히 고생을 좀 했죠. 하이닉스는 금방 했는데 블랙웰 칩도 역시나 수요가 폭발적이다라는 얘기들이 있으면서 시장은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 시세가 조금 전부터 다시 좀 세졌어요. 오히려 오늘은 좀 어저께 같은 경우는 본장에 삼 퍼센트대 이상 강하게 보여지다가 좀 밀리는 상태였는데, 그 다음에 실적 발표가 나왔어도 당장 반응을 안 하고 있다가 조금 전부터 반응을 하면서 땡겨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실적은 이제 문제가 없는데 이젠 무난하게 넘어왔거든요. 이제부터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왜 중요한지 같이 한번 보시면서 오늘 시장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는 전장 대비해서 영 점 사삼 퍼센트, 백팔십팔 포인트가 하락을 한 사만 삼천사백삼십삼 포인트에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일단 어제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멈추는 게 굉장히 중요했다 였던 부분이었는데 잘 멈췄고 하락을 하긴 했어요. 하락을 하긴 했지만 전강후약이었거든요. 그래서 전강후약이었는데 이 해당 지지라인권에서 형성을 하고 있고 거래가 이제 투매 양상, 차익 실현 양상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차익성 양상이 줄어들어서 시장의 부담이 다소 완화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의 시장의 지지력, 시장의 경계감은 뚜렷하게 조금 나타나기 시작을 했는데, 문제는 여기서 돌려 세우느냐 못 돌려 세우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돌려 세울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시점이라 해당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도 진짜 이 어제 드라마틱했는데 하루 종일 반등을 했어요. 어제 새벽까지 반등을 했거든요. 제가 어제 이 하락을 <laughs> 구경하고 잤는데 어제 잘 버티고 있다가 새벽이 되면서 이 두 시에 연준 인사 발언이 있었는데, 연준 인사 발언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해당 구간에서 뭐가 있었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내각회의 있었거든요. 거기서 또 관세 얘기를 하면서 시장이 갑자기 두들겨 맞아버렸습니다. 갑자기 두들겨 맞으면서 상승폭을 다 반납을 해버렸어요. 지금 나스닥이 워낙 강하게 삼 일 동안 연짝 밀려버리다 보니까 하방 압력이 너무 높은 상태거든요. 하방 압력이 굉장히 높은 상태인데 그 높은 상태에서 또 관세라는 것을 자극을 하니까 문제가 좀 됐었고, 그 다음에 테슬라가, 우리 테슬라 어쩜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테슬라가 또 밀려버리면서 어제 개장 전에 <laughs> 분명히 강세였거든요. 강세였는데 다시 밀려버리는 저점을 또 깨버렸습니다. 그래서 주가를 밀어내면서 나스닥 주가가 좀 부진했지만 전체적으로 테슬라를 제외하고 나서는 그래도 브레이크는 좀 잡아서 주가가 어느 정도 버티면서 끝낸 것 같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일 역시나 브레이크를 잡아놓고 마감을 하면서 이 삼 대 지수가 브레이킹 타임은 가져갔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는 장이 종료된 직후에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시장은 이제 판가름을 다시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판가름을 다시 한다는 얘기는 다시 한번 이제 방향성에 대한 저울질을 시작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관세에 대해서는 의견이 너무 분분하고, 이제는 그리고 관세라는 것이 어느 정도 시장에서 뭐가 좀 생겼냐, 내성이 좀 생겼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어저께 처음으로 내각회의를 했고, 거기에서 또 이유에 대해서 수입품에 대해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지금 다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를 부여하겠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또 사월 이일, 사월 이일은 멕시코랑 캐나다 또 한 달 연기를 했거든요. 계속 이런 식으로 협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까지만 계속 말씀드렸던 것이 트럼프 대통령이 말씀하시길 삼월달, 삼월 초에 캐나다랑 멕시코가 있었는데 그걸 또 유예를 시켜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협상의 카드를 만들고 있더라, 카드를 만들고 있더라가 현 시점의 팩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관세라는 것이 분명히 자극적이고 시장에서 좀 싫어로 하고 하는 내용들이다 보니까 조금 조심스럽게 가고자 하는 측면들은 눈에 보이고 있지만, 어느 정도 내성이 생기다 보니까 그냥 관세만 나오면 두들겨 맞는, 관세만 나오면 주가가 두들겨 맞는 형태는 어느 정도 배제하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생각은 들고요. 그리고 어차피 트럼프 대통령의 성향과 뭐 책 제목도 있더라고요. 트럼프의 협상의 기술인가? 네, 뭐 그런 내용들도 나오는 것처럼 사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하는 것은 결국 협상, 협상을 목적을 두고 본인 미국의 자국의 우위점을 선점하기 위한 전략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눈에 띄게 문제가 된다라고 보이는 부분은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주가의 움직임은 무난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중요했어요. 왜 중요했냐면 보시다시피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왔다고 해서 이 시간대가 실적 발표 나온 시간이거든요. 나왔다고 해서 주가가 날아가거나 주가가 급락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엔비디아가 지금 당장 실적이 뒤집어질 일은 공장이 화재로 불이 타거나 아니면 칩에서 대규모 반품 사태가 나거나 아니면 누가 어떻게 되거나 그러지 않으면 당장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차피 뻔할 뻔짜의 레코딩이거든요. 좋은 레코딩에서 나올 건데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현물을 살려줄 구원 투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이 지금 크나큰 사태에서 이 현물들을 살려줄 크나큰 재료가 없는 상태에서 엔비디아의 움직임은 결국은 티에스엠씨, 브로드컴 이쪽 종목군들로 여파를 던져준다 이거죠. 그러면 이 여파를 주기 때문에 지금 뉴스를 보면 엠세븐의 몰락, 기사 제목들 너무 자극적이야. 엠세븐의 몰락, 엠세븐의 차익 실현 시작되나, 아이티 버블 뭐 등등 기사들 막 쏟아내는데 시장 오를 때는 맨날 오른다 그러더니 이제 시장 내리니까 맨날 그런 기사만 또 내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기사에 너무 휘둘릴 필요는 없다. 그래서 일단 브레이킹을 잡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굉장히 하방 압력이 높았던 현 증시가 방향성을 전환할 수 있는 빌미를 찾기 시작하지 않겠냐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다만 어제장을 유심히 보시면 뭐가 느껴지냐면 브레이킹 포인트를 잡는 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이 기간이 좀 길어지고 있죠. 무슨 얘기냐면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하단에 땅이 너무 무른 거예요. 즉 매물대와 지지층이 없다는 거죠. 이 구간을 만드는 과정을 좀 가져갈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그게 잘해야 되는 게 전 옆으로 늘어진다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옆으로 늘어지고 그 구간에서 매집과 지지력을 잘 형성해야지만 이 효과가 있는 거지. 그 지지력 형성을 잘못해버리면 반등도 못하고 반등도 못하고 있다가 차후에 악성 재료를 하나 맞아버리면 그대로 무너져 버립니다. 그럼 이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 무른 땅에서 매집과 지지층을 기반하기 위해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순식간에 이탈성 손절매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게 이 차 투매가 됩니다. 그러면 시장은 방향 바뀌어버려요. 지금 그거를 좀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키울 것이냐, 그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해서 봐야 될 요인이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중요한 것은 빅테크의 약세를 방어할 만한 기재적 요인이 없었어요. 최근에 그냥 너무나 간단 명료하게 최근 상승폭이 컸고 최근 상승폭이 크다 보니 거기에 따른 차익 실현 욕구, 지금 이걸로 귀결이 되고 있거든요. 거기서 발생됐던 차익 실현들이 어느 정도는 일단락이 됐다고 볼 수는 있죠. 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테슬라의 주가를 보면 이미 고가에서 거의 반토막을 냈거든요. 고가 대비 반토막 가까이를 냈기 때문에 그럼 결국은 이거는 단기적인 퍼포먼스에 의한 차익 실현을 장기간 전개가 돼서 마무리를 됐다고 하면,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과연 테슬라를 무조건 나쁘게 평가를 해서 접근을 해야겠느냐, 아니면 테슬라를 여기서 회복을 하는 관점을 봐야 될 것이냐. 그럼 제가 볼 때는 지금 일 차적인 매물 소환을 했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더 매물을 쏟아낸다고 하면 어느 종목이든 마이크로소프트든 애플이든, 지금 애플도 어제 좀 밀릴 때 낌새가 안 좋더라고요. 그 다음 엔비디아든 아마존이든 메타든 알파 구글이든 에이엠디든 티에스엠씨든 해당 종목군들이 연속성 차익성으로 바뀐다고 하면 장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겠죠. 그 부분만 조금 유념해서 시장을 따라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주가를 멈춰 세웠습니다. 멈춰 세운 이후 현재 증시를 부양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계속된 하방 압력 속에서 부담을 느낄지, 그 부분을 같이 한번 관측해 보면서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중심을 잡고 따라간다고 하면 어, 이번 시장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중심을 잘 잡으시고 매매 관점을 따라가시고, 눈에 보이는 시세가 모든 게 아니다. 내 눈에 보이고 있는 시세만이 전부가 아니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면서 향후 흐름을 같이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도 시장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